굉장히 유명한 범죄학자, 아직도 생존해 계시는 유명한 범죄학자가 계신데 그분의 존함은 트래비스 허쉬라는 분이에요. 저분이 뭐라고 얘기하셨냐? 인간은 애당초에 누구나 이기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욕심을 채우는데 혈안된 존재이기 때문에 태어날 때 보면 아기들이 다 아무 데서나 먹고 아무 데서나 싸고 뭐 태어날 때부터 배변 훈련을 잘 받아서 엄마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이러고 태어나는 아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먹고 아무 데서나 싸고 그런 존재, 예컨대 동물적인 본성이 있는 그런 존재로 우리도 태어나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대다 잘난 척을 해봤자 결국은 나의 본질은 욕망을 억제하기가 어려운 존재인데, 그래서 결국 무슨 생각을 했느냐, 범죄가 왜 발생하는지를 고민하는 것보다 범죄가 왜 안 발생하는지를 고민하는 게 그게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 대안이다. 발찌를 찬 자들이 발찌를 안 채웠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그죠?
또 제거.
아무나 공격했겠죠. 먹잇감이 세상에 널렸으니까. 그런데 범죄가 왜 안 저지르는지를 연구하고 봤더니 사람은 사실은 이 통제를 해야만, 통제 시스템을 구축해야만 사실은 범죄를 안 저지르더라. 그렇기 때문에 현대 형사사법에서는 어떻게 하면 그 위험한 사람들을 잘 사회적인 통제 구조 속에다가 잘 묶어놓을 거냐, 이 부분을 사실은 법과 제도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저분이세요. 우리나라의 전자감독제도 아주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자율적으로 억제하지 못하는 경우 타율에 의해서라도 발찌를 채워서라도 감시를 하겠다, 이런 취지의 제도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게 심리학적으로 또는 신경학적으로 근거가 있나 하는 거를 연구한 결과가 저기에 나와 있습니다. 두 개에 있는 그림을 한번 비교해 봅시다. 어떻게 다른가요? 왼쪽이 더 짧죠?
네.
네. 오른쪽이 꼬랑지가 더 길죠? 네. 저게 뭐냐? 뇌에 있는 뉴런이에요. 왼쪽에 있는 아이들의 뉴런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뉴런입니다. 또는 발달을 제대로 못한 뉴런입니다. 오른쪽에 걸 보면 dendrite가 발달하고 거기에 미세한 털이 붙어 있고 건강한 애들입니다. 저렇게 뉴런이 발달을 해야만 하는데 저 뉴런이 저렇게 발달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그게 전부 여러분들의 이마 바로 밑에 있는 prefrontal 전전두엽의 뇌의 중추 신경계의 조직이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하는 일이 뭐냐? 그게 바로 하지 마라. 나쁜 일이다. 조절해라. 욕구를, 충동을 억제해라. 이런 것들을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전전두엽의 기능을 보여주는 그림이 세 번째에 있는 겁니다. 뇌파가 달라져요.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안정 뇌파가 되면서 자신의 욕구를 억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데 어린애들의 뇌를 보면 울긋불긋 아직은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 수준에 놓여 있는 자들이 바로 사이코패스 중에 일부는 굉장히 유사한 특징을 보인다. 지금 네 개의 그 열이 있잖아요. 맨 왼쪽에 있는 애들, activation이 잘 되는 애들은 정상인의 뇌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줄이 사이코패스의 뇌예요. 정상적인 activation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 뉴런이 꼬랑지가 없어요. activation을 보이려면 건강한 조직으로 구성돼야 막 피해자들이 악 하고 소리 지르고 아 살려주세요 하는 게 고통으로 내가 흡수를 해야 나의 머리가 activation이 돼야 그래야 아 내가 나쁜 일을 하니까 이걸 멈춰야지 하고 자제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뇌가 아예 구조적으로 저렇게 결핍이 되면 피해자들이 지르는 비명이나 고통의 호소가 오 신기하네. 내가 어떻게 하니까 얘가 이렇게 반응하네. 그 정도로밖에는 머리에서 activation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것 자체가 사이코패스가 된다는 거예요.